안녕하세요. 더빌라 양성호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경기도 이천시 사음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인데요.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인하가 많이 된 상태로 이억 중반대에 분양을 하고 있고요. 실입주금은 약 오백만 원 정도 필요한 현장입니다. 전용 면적 같은 경우에는 약 스물두 평이고요. 실사용하시는 면적은 약 서른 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지 조건 같은 경우에는 서이천 아이씨가 차량 한 십 분, 신둔역이 차량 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시고요. 마을 버스 정류장이 도보 한 오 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내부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현관 전실의 모습인데요. 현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세 칸짜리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투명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 점 같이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내부 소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오시게 되면 서브룸과 메인 욕실이 있는 구조인데요. 바로 첫 번째 서브룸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서브룸인데요. 첫 번째 서브룸은 가구 삼 종 세트 배치하시는데 문제가 없는 넓이기 때문에 아이방으로 사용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창호도 널찍하게 빠져있고 채광이 좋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은 전혀 들지 않는 방입니다. 바로 메인 욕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인데요. 양변기, 거울장, 세면대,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 모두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이제 바로 거실하고 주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널찍한 거실입니다. 사이즈감 매우 훌륭하고요. 창호 널찍하게 빠져 있기 때문에 채광 답답함 없는 모습입니다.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포인트를 줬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쾌적하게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 그런 거실입니다. 바로 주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동선 좋은 디귿자 구조 주방입니다. 현재 식탁 자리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식탁 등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점 같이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환기창이 아주 시원하게 나 있고요. 싱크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 널찍하게 빠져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삼 구짜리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로는 후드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냉장고 자리도 비스포크 냉장고 깔끔하게 설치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자리가 따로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이 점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다용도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간 활용도 매우 높은 넓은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에는 이렇게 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팬트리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세탁 건조기를 배치하시는데도 공간적으로 전혀 부족함이 없는데 수납 공간까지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는 빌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서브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 서브룸인데요. 두 번째 서브룸 역시 첫 번째 서브룸과 마찬가지로 답답함이 없어서 아이방으로 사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제 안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널찍한 구조 좋은 안방인데요. 안방 같은 경우에도 현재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두 분이서 생활을 하시는 데는 쾌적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지금 안쪽으로는 붙박이장과 화장대 그리고 부부 욕실이 겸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양 옆으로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의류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마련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바로 부부욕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부부욕실도 마찬가지로 양변기, 거울장, 세면대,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로는 환풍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마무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천시 사음동 빌라의 모든 내부 공간을 소개를 드려봤는데요. 추가적으로 분양가나 방문을 희망하시는 경우에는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